어? 어?
뭐예요? 뭐야!
<laughs>
아, 길쭉이 됐어! <laughs>
뭔가 희한한 게임을 발견했다.
어, 뭐야? 어, 뭐야? 아니, 이거 뭐야? 내 모습 어디 갔어? <laughs> 아니.
어?
아, 이거 내 모습이 좀 이상한데?
어딨어, 어딨어? 어, 뭐야, 이 사람!
나 처음 시작하는 부분 이렇게 뱅글뱅글 돌고 있어.
어딨지?
오징어 모자를 쓰고 계신 분 옆에 있어.
설마 이건가?
어디? <laughs>
<laughs> 지금 뭐 희한한 게임을 발견했거든요?
이게 뭐예요? <laughs>
그냥 로블록스 홈페이지 처음 부분에서 최고 평점의 순위권으로 있는 게임이더라고요.
네네네네. 네네네네네.
<laughs>
이게 이렇게 돈을 먹을 수 있네. 어, 나도 나무 둥글게 둥글. 아, 같이 다녀야 돼요, 태경. 이거 좀만 떨어지면 우리 못 본단 말이에요.
저 여기 나무가 이거 여기 노다지네.
노다지네, 노다지. 나도 같이 돌아.
이 사람 봐. 뭐
<laughs>
달걀 위에 또 알이 있어.
달걀이가 있어. 우와. 이게 뭐지? 어, 저거 뭐야?
헐.
태경 빨간색 돈, 빨간색 돈. 저 멀리.
빨간색 돈? 어?
어, 저. 일단 여기 돈 좀 먹고.
원래는 1원씩 얻는데 빨간 걸 먹으면
빨간 걸 먹으면?
4원, 5원, 5원씩.
<gasps> 우와.
5원씩 나온다, 5원씩. 오. 이게 몰라, 일단 들어왔는데 목적이 뭔지 모르겠네.
뭐야, 이 게임? <laughs>
뭔가 채팅창 보면은 한국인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고, 일단 샵이 있거든?
어, 맞아. 어. 어허, 어허. 아, 어. 어어어어.
여기서 돈을 좀 모아가지고, 이건 일단 꾸미는 아이템인 것 같고, 이
아니, 사람들 막 다 모습이 조금씩 달라요?
로벅스 샵이 있거든?
아, 달걀 색깔도 바꿀 수 있네.
뭐야 이거?
우와.
어? 어?
뭐예요? 뭐야!
<laughs>
아, 길쭉이 됐어! <laughs> 아, 태경 길쭉이 되니까 다리가 되게 느려 보인다.
아니 뭐야 이거.
어, 뭐야? 태경 여기 봐봐.
그냥 뭔지 궁금해서 현질했더니 이렇게 됐네?
일로 와봐.
어, 뭐야?
어!
어! 어!
이건 엑스칼리버? <laughs>
이거는 선택받은 용사만 할 수 있는 것 같고,
열 수 있는 그건가? 어, 그러네.
인벤토리에
<laughs>
아, 나 이거 좀 긴 거 별로다. 좀 짧아지고 싶다.
맞아. 짧아진 게 귀여워요. 이거 봐요. <laughs> 두고 썼어요.
어? 아, 긴 거 잘못 사가지고 짧아진 거 많이 사야 돼.
안녕하세요. 제가 더 조그매요.
어?
힘내요.
이제 못 사네?
이거 돌아다니면 어?
아, 누나! 어디, 안녕하세요.
왜? 뭐야, 나보다 작잖아. <laughs>
키가 조그매졌어요.
쪼꼬미네요, 쪼꼬미. 커요요.
이 현질이 있어. 아, 이 코인 현질은, 와, 진짜 비싸.
응.
아, 레인보우 아이템 팩 사볼까?
어? 좋아요.
샀거든요?
저 충전을 안 해놔서 돈이 없거든요.
뭐야, 이거.
우와! <gasps> 뭐야, 머리에 뿔 달렸어, 태경이.
오.
악마인데? 아쿠마다. 막 약간 요런 느낌인데요. 악마네요, 악마. 우와, 머리에 불나네, 불나. 레인보우로 불나요. 화르르, 화르르.
더 없나?
우와! 어, 뭐야! 와, 대박, 대박!
어? 어, 뭐야, 나 왜 이래?
와, 달걀, 달걀이! <laughs>
<gasps> 나 왜 이래?
태경 눈에 잘 튄다. 태경이 따라다니기 편할 것 같아. 무지개 컬러네, 무지개 컬러. <gasps> 어, 뭐야?
어, 뭐, 펫도 이렇게 할 수 있구나. 와, 펫이었어, 이거?
와, 대박. 어?
에, 귀엽지?
수연이다. <laughs> 어, 그러네요.
귀엽지?
토끼펫 커였네요.
아, 나도 얼굴 위에 얼굴 이거 하고 싶은데? 어, 뭐야, 어디서 얻었어?
짠! 이거 그냥 가방에 있는데요? <laughs>
어, 뭐야, 왜 있지? 난 없는데?
이거 가방에 있는데요? 아, 이거 옛날에 내가 했던 게임인가? 옛날에 나 이런 비슷한 류의 게임을 했었거든요.
뭐야, 코인 얼마 있어?
저 코인 2,000이요.
뭐, 했나봐! 뭐야?
<laughs> 옛날에 했었던 게임 요건가 봐. 뭔가 주변이 많이 달라져서 못 알아봤었는데.
뭐야, 이 누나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이것도 있고요.
고인물이었어, 뭐야?
이것도 있고요. 이것도 있고요. 이거랑 이거도 있어요.
뭐야, 이 고인물.
아, 여기 파란색 있네. <laughs> 파랑색.
와, 고인물이었네?
파랑색 있고.
아, 이게 어떻게 해야 살 수 있지? 이거 색깔, 이거 2,000원짜리 누나가 샀네. 파란색.
<clears throat>
님 분수대로 와봐요. 뭐 비밀 장소 이런 뭔가 비밀 고수들이 있나봐.
오, 그런가 봐.
리스폰 눌러서 저 뭐야, 여기 인싸들의 장소인가? 뭐, 모자 얻을 수 있다. 여기 분수대.
어, 분수대? 어, 그러네. 분수대.
리스폰 눌러.
와우! 모자!
뭐야, 이 사람 머리에.
나 모자랑 화살이랑 같이 꼈어. <laughs>
뭔가 동상이 있네?
맞아.
뭔가 이 사람들 팬아트 이렇게 전시해 놓나봐. 뭐야?
우와. 귀엽다, 게임이.
뭔가 포탈이 있는 거 보니까 뭔가 숨겨진 그런 게 있나 봐.
이러면서 노는 건가 봐. 응.
뭐냐? 이거 상점이야?
이거 뭐지?
안녕하세요.
어디서요, 어디서요?
어?
태경이 생각보다 되게 잘 치는데 또 이렇게 되게 화려한 사람들이 많으니까 안 보이네요?
누나 어딨어?
<laughs> 어, 여기 있다. 이거 태경이 아니야?
맞아.
너 머리 위에 어떻게 얹었어? 달걀?
<laughs> 여기 안에 있어. 여기 안에 있어.
어, 그러네. 와! 저도 머리에 얹어볼게요.
뭐 집이 있냐? 개인 집도 있나 이거? 뭐? 와, 이거 햄버거 뭐야 이거?
왜 사람들 저 기둥 머리에 달고 댕겨?
그러니까 이거 좀 여행을 떠나야 돼. 그래야 저런 희귀 아이템 얻거든?
어허.
한번 여행을 떠나봅시다.
으흠.
이거 대체 목적이 뭐냐 이 게임? 뭔가 세 보이는
뭐 없어요.
사람이 있다 여기.
그러게 말이야.
뭐야? 같은 알 맞아요?
막 악기 같은 거에 온몸에 별 같은 걸 둘렀어?
혼자 별사탕이야.
그러네. 별사탕이네. 어, 저 파란색은 뭐지?
저 파란색 뭐냐?
가보자, 가보자.
이거 모험하는 게임이구만.
어, 저기 위에 뭐야? 태경 저기 열쇠 뭐 3개 꽂는 거 있어.
저 뭐, 핑크, 저 핑크 몸뚱이인가 보다.
와, 저기 뭐야? 와우.
아니, 저거 먹자, 저거. 핑크 몸뚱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프맵으로 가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오, 그러네. 여기로 올라가는 거 아닐까? 이게 생각보다 점프가 되게 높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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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이렇게, 이렇게.
오. 여기를 못 가는데 점프가 안 돼가지고.
이거 타고 가면 안 돼요? 이렇게?
오?
<laughs>
오! 똑똑이.
똑똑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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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와, 나이스!
와, 나이스! 핑크! 이런 핑크핑크 되나?
예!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커?
<laughs> 아, 이렇게 핑크로 몸을 두를 수 있네요.
<laughs>
<laughs> 우와. 태포 달걀이 되라.
모험을 떠나봅시다. 이곳엔 어떤 것이?
좋아요.
뭔가 이상한 소리 나. 오, 뭐야?
오.
오, 여기 노다지인가 봐.
무서워요. 약간 던전 느낌? 어.
뭔가 웅 소리, 이상한 소리 많이 난다, 여기. 뭐야, 저거?
맞아, 맞아. 여기 지하로 내려. 응. <gasps> 와, 뭐야? 초록색 열쇠, 초록색 열쇠.
녹색 키다, 저기 키.
이거 아까 전에 태국 녹색, 빨간색, 파랑색, 녹색 하는 거 있잖아. 이거 <laughs>
어! 이 벽 점프가 가능하네.
어, 그러게요.
오. 나이스!
오케이.
저기 옆에 빨간색 키도 있거든?
나이스! 저거는 반대쪽 방 가는 거 아니야, 태요?
어? 오? 오.
왜요? 세이브 괜찮아요?
떨어지면은 딱 여기로 와.
어.
그러면은, 여긴 빨간색.
여기 파랑색, 빨간색 있잖아. 이렇게 파랑색, 빨간색.
뭐야, 이거?
어허. 뭐야?
어?
위로 가라고? 다시.
여기 맞대.
아, 여기 천장, 천장, 천장 봐봐, 천장 봐봐.
천장에 그 길 표시돼 있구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위로 올라갈 수 있다?
오!
어디가 된 거지? 아, 여기, 여기, 여기.
오, 여기 열렸다, 앞에. 오, 나이스!
와우, 나이스. 어, 저거 뭐야?
오, 저기 뭐 있다, 뭐 있다. 가보자.
이렇게. 이렇게.
이거, 아, 은근
와우.
평점이 높은 이유가 있었네, 이거.
이거 모으는 재미, 와우. <laughs> 이거 모으는 재미가 있네, 이렇게.
아!
어? 아우. 이제 파랑색, 파랑색 가야 돼, 파랑색.
아, 이거 완전 뉴비다. 아무것도 없어. 안돼, 앞에.
아, 귀여워. <laughs> 올라갑시다.
여긴데? 오, 한 칸 점프맵 조심.
이렇게.
아, 여기네요.
아니었다.
오, 나이스! 얻었다.
어디로 가는 거야? 굴로 가는 거야? 아, 이렇게.
안에 쏙 들어간 데가 있어.
어, 노, 노, 노.
그러면은 다시 거기 이 핑크 핑크 어두운 곳으로 돌아가서
와우! 맞아, 맞아요.
그 열쇠를 열면?
돌아가서
이거 무서워.
나도 같이 가요.
여기 이상한 소리 나. 뭔가 포탈이 있고 저기.
둥. 저걸 열어야 포탈이 열리나? 그 다른 곳으로 가서 희귀한 걸 얻을 수 있는 건가?
오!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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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우와!
가보자.
우와! 가보자.
오!
와! 와, 뭐야, 이거?
뭔가 또 이상한 소리가.
와!
와, 여기 돈 진짜 많이 번다.
돈도 많고 여기 상가 있어요.
뭐야? 와!
와! <gasps> 돈이!
2만 코인!
와, 대박, 대박. 와, 쩐다. 여기.
와.
대박이다.
어떻게 돌아가요? 이렇게 돌아가는 건가? 아, 이렇게 끝까지 또. 와.
와. 어?
나왔어요.
나 뭐야? 나 왜 누나 위에 타고 다니냐?
어? 태경 공 어? 아, 이거 사람 머리 타고 다닐 수 있더라고요. <laughs>
다시 들어가면? 아, 돈은 안 생기는데. 와, 돈 부자 됐다, 갑자기.
맞아. 완전 무난했어. 나 25,000원 있어.
그러면 여기가 텔포하는 곳도 있을 것 같거든?
어.
오케이, 한번 이렇게 가면은
어허, 어허. 으흠.
활성화가 돼. 오! 아, 이렇게. 와, 우리가 이제 이 많은 탐험 모험 장소 중에 단 하나를 발견한 거였어.
응. 와우. 돈 먹어, 돈 먹어.
아, 좀 부자니까 한번 사볼까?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네.
2만 원으로 뭐 살 수 있는 게 있어? <laughs>
샀어!
뭐 샀어? 아, 뭐야!
<laughs>
아, 귀여워! 뭐야! 아, 뭐야! 너무 귀엽다.
이걸 사버렸다.
아, 그 표정 뭐야? 나도 잠깐 기다려봐. 너 표정, 표정. <laughs> 태경 나도 바꿨어.
어? 에, 뭐야? 축구.
<laughs> 이. 우와!
샤샤샥? 아, 샤샤샥이 아니네.
와, 이쁘다.
그냥 반짝반짝이네. 와, 뭐야 이거.
어, 반짝반짝.
그래서 아무튼 뭔가 이상하지만 뭔가 중독되는 게임을 찾아가지고 하게 됐고요.
우리 나이가. 어어. 어어어어. <laughs> 맞아요.
뭐 다른 탐험 부분도 있지만 그거는 뭐 태싸기 분들이 직접 하시거나 아니면 반응이 좋으면 2편도 우리가 녹화를 해서 한번 여기 모험을 떠나보도록 할 겁니다.
<laughs> 아. 맞아. 어. 응.
뭔가 이상하게 그 썸네일이 돼 있어서 한번 들어와 봤는데 뭔가 재밌네.
<laughs>
중독됐네.
맞아요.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안녕.
응. 안녕.